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인의 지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은 의미 있는 삶의 가치와 소중한 경험, 그리고 감동적인 일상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저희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셔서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되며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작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오늘의 내용을 함께 들어보시죠. 여러분, 혹시 집안을 둘러보다가 버려야 할 물건이 많다는 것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런 물건들이 여전히 집 한구석에 남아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아깝다는 이유로 혹은 언젠가 필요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계속 보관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런 물건들은 거의 사용되지 않고 오히려 우리의 생활 공간을 답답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정리를 시작해야겠다고 결심하고 옷장을 열었지만 어지럽혀진 물건들을 보면서 마음이 복잡해져 다시 문을 닫고 다음에 하자고 미루게 되곤 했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경험은 많은 사람들이 겪는 흔한 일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절약과 아껴 쓰는 삶에 익숙한 세대에게는 물건을 버리는 일이 더더욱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가치가 있다고 배우면 여전히 쓸 수 있는 물건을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우리의 의식 깊숙이 자리 잡아 사용하지 않는 물건조차도 아직 멀쩡하다 거나 언젠가는 쓸 수 있을 것 이라는 이유로 계속 보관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한 번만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지금 집안 곳곳에 자리 잡은 이 물건들이 사실상 큰 짐이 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이 물건들은 단순히 물리적으로 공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무거운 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물건을 버리는 일은 단순히 그것을 꺼내서 쓰레기통에 넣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각 물건은 그 나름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거나 익숙함에서 오는 감정이 얽혀 있어 쉽게 손에서 놓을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마치 오랜 시간 동안 쌓여온 얼룩을 닦아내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를 닦아내려면 결단력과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집은 이러한 얼룩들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냉정한 마음가짐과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집안의 각 물건을 꼼꼼히 살펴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이 물건이 정말로 내게 필요한가? 만약 이 물건이 없다면 내 삶에 큰 영향을 미칠까? 솔직하게 자신에게 답하세요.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합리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당신이 가지고 있는 많은 물건들이 생각보다 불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래된 물건들은 종종 세월의 냄새를 품고 있습니다. 이 냄새는 우리가 물건을 버리기 어렵게 만드는 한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물건들이 사라진다면 집안의 공기가 한결 산뜻하고 쾌적해질 것입니다. 물건을 버리는 것은 처음에는 슬프거나 아깝다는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산 물건을 많이 사용하지 못하고 버릴 때 후회가 밀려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불필요한 물건을 버림으로써 당신은 삶을 더 편리하고 여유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작은 물건부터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금이 간 컵 하나, 입지 않는 옷 한 벌, 또는 자녀가 쓰던 오래된 장난감 같은 것들입니다. 한번 시작해보면 물건을 정리하고 비우는 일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점점 더 많은 물건을 정리할수록 집안에 여유 공간이 생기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또한 물건을 버린다고 해서 낭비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사용 가능한 물건이라면 다른 사람들에게 기부하거나 재활용하는 방법을 고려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버릴 때 느끼는 죄책감도 줄어들고 환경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화는 많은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장식품 중 하나입니다. 처음에는 예쁘지만 시간이 지나면 먼지만 쌓이고 때로는 유해물질이 포함되어 건강에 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 조화 대신 살아있는 식물이나 생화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공간을 더 아름답고 건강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물건을 버린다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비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새롭게 변화시키는 기회가 됩니다. 깔끔하고 정돈된 생활 공간은 우리의 마음도 한결 가볍고 여유롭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러한 정리는 더더욱 중요해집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이 당신을 붙잡아 두지 못하도록 하세요. 과감히 정리하고 새로운 공간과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세요. 만약 자녀가 어릴 때 입었던 옷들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보관하고 있다면 잠시 멈춰서 왜 그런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아마도 그 옷들은 단순히 의류가 아니라 자녀의 어린 시절과 관련된 소중한 추억을 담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첫 생일 때 입었던 옷, 처음 걸음을 뗄 때 신었던 작은 신발 같은 물건들은 추억을 떠올리게 해주죠.
그래서 이 물건들을 버린다는 것이 마치 그 시절의 행복한 기억을 잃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추억을 보존하는데 꼭 모든 물건을 물리적으로 보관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그 물건들을 사진으로 기록해보세요. 핸드폰이나 카메라로 자녀가 입었던 옷, 신발, 장난감 등을 사진으로 찍어두면 그 추억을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디지털 앨범은 언제든지 열어볼 수 있고 공간도 차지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가족들과 함께 그 앨범을 보며 추억을 나눌 수도 있죠. 이런 방식은 물리적으로 물건을 보관하지 않으면서도 그 의미를 간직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또한 자녀의 옛 물건들이 여전히 상태가 좋다면 그것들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이런 물건들이 다른 가정에서 새로운 가치를 찾는다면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따뜻한 옷 한 벌이 다른 아이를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해줄 수도 있고, 작은 장난감 하나가 다른 아이에게 기쁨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버리기보다는 필요한 곳으로 보내는 것이 물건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쇼핑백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대부분의 가정에는 쇼핑 후 남은 종이백이나 비닐봉지가 쌓여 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필요할 때 사용하려고 보관하지만 결국 점점 쌓여 공간을 차지하게 됩니다. 가끔 쇼핑할 때 쇼핑백을 챙겨가려다가 깜빡 잊고 또 새로운 쇼핑백을 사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종이백과 비닐봉지가 집안 여기저기에 쌓이게 됩니다. 이제 이런 쇼핑백을 정리해보세요. 깨끗한 종이백은 재사용하거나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비닐봉지는 분리배출 규정을 잘 따르면서 처리해야 합니다. 필요 이상으로 쌓아두는 대신 각 크기별로 몇 개씩만 남기고 나머지는 정리하세요. 그리고 앞으로는 장을 보러 갈 때 에코백이나 재사용 가능한 장바구니를 챙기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렇게 하면 새로운 쇼핑백이 쌓이는 것을 막을 수 있고 환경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낡은 속옷과 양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낡고 늘어난 속옷이나 구멍난 양말은 누구나 한 번쯤 버리기를 망설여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아직 사용할 수 있다는 생각에 계속 보관하게 되지만 이런 물건들은 더 이상 편안함이나 효용성을 제공하지 못합니다. 이제는 이런 물건들을 과감히 정리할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리기가 아깝다면 다른 용도로 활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양말은 먼지 닦는 걸레로 사용하거나 유리창 청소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는 비오는 날 젖은 우산을 감싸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마지막까지 물건을 유용하게 쓰고 나서 처리하면 버리기가 한결 수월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입지 않는 옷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꽉 끼는 옷을 보며 언젠가 살을 빼면 다시 입어야지라고 생각하며 계속 보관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 그런 옷들을 다시 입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살을 뺐다 해도 옷이 이미 유행에 뒤처지거나 더 이상 스타일에 맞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옷들은 과감히 정리하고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기부하거나 중고로 판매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단순히 공간을 비우는 것뿐만 아니라 누군가에게 소중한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정리된 공간은 당신에게 심리적 안정감과 여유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물건을 정리하고 비우는 일은 단순히 집안을 깔끔하게 만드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당신이 진정 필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더 나아가 삶을 단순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정리된 공간에서 오는 새로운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여섯 번째로 버려야 할 물건은 여행 기념품입니다. 여행을 갈 때 우리는 새로운 장소에서 그 지역 특유의 분위기를 담은 기념품에 쉽게 끌리게 됩니다. 열쇠고리, 작은 장식품, 지역 문양이 새겨진 접시 같은 물건들은 여행의 추억을 떠올리게 해줄 것처럼 보입니다. 이걸 보면 이번 여행이 기억날 거야 라는 마음으로 기념품 매대 앞에서 결정을 내리지만 막상 집으로 돌아오면 상황이 달라질 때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매력적이었던 기념품들이 집 한구석에 놓여지고 시간이 지나면 언제, 왜 샀는지조차 기억나지 않게 됩니다. 특히 이런 기념품들은 실용적이기보다는 미적인 가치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처음엔 예쁘고 흥미롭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잘 사용되지 않으며 집안 공간을 차지할 뿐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기념품들은 매력을 잃거나 오히려 집안을 어수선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여행 중 기념품 구매 습관을 신중하게 조정해야 합니다. 기념품을 아예 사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물건을 구매하기 전에 이 물건이 정말 필요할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단순히 장식용으로 구매하기보다는 실용적이거나 의미 있는 물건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지역 특산 음식이나 음료, 향신료처럼 소비 가능한 물건들은 여행의 추억을 되새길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념품을 선물로 받을 때도 그 의미를 소중히 여기되 사용하지 않거나 보관할 공간이 부족하다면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거나 재활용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기념품을 선물할 때도 받는 사람의 취향과 필요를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념품을 받았을 때 감사의 마음을 느끼지만 실제로는 잘 사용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로 버려야 할 물건은 오래된 매트나 요가 매트입니다. 거실 매트나 요가 매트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마모되고 오염되며 위생적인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PVC로 만들어진 매트는 환경에 해로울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화학물질을 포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2017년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조사된 7개의 PVC 요가 매트 중 다수가 유해 화학물질을 포함한 수입 제품이었습니다. 따라서 새 매트를 구매할 때는 국내 제품을 우선적으로 고려하거나 친환경 소재로 제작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연 고무나 코르크 재질의 매트는 보다 안전하고 환경에도 덜 해롭습니다. 이미 오래 사용한 매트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다면 과감히 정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너무 크면 작은 조각으로 잘라서 일반 쓰레기로 처리하거나 대형 폐기물 신고를 통해 처리할 수 있습니다. 계속 사용하지 않는 매트를 보관하는 것은 집안 공간만 차지할 뿐만 아니라 위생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적절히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로 버려야 할 물건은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입니다. 전자제품은 한번 구매하면 쉽게 버리지 못하는 물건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언젠가 사용할지도 몰라 라는 생각으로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을 보관하곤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러한 물건은 한두 번 사용된 후 잊혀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한때 필수품처럼 여겨졌던 에어프라이어를 구매했지만 몇 번 사용해 본 뒤에는 방치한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작동은 되지만 사용되지 않는 전자제품은 집안 공간만 차지하게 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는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 전자제품이 여전히 작동한다면 중고로 판매하거나 필요한 사람에게 기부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렇게 하면 집안 공간을 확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반면 너무 오래 방치된 전자제품은 폐기하기 어렵거나 재활용이 어려운 경우가 많으니 가능한 한 빨리 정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전자제품은 복잡한 구성 요소를 포함하고 있어 일반 쓰레기로 처리하면 환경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의 전자폐기물 수거 서비스를 활용해 올바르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행 기념품, 오래된 매트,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집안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이 차지하던 공간이 사라지면 더 넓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 하나씩 정리해보세요. 정돈된 공간에서 오는 새로움과 여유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나무 도마가 플라스틱 도마보다 더 많은 장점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사용 초기에는 나무 도마가 천연 소재의 특성 덕분에 위생적으로 더 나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플라스틱 도마가 더 유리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플라스틱 도마는 물을 흡수하지 않고 갈라지거나 균열이 생기기 어려우며 표면에 박테리아가 덜 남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도마를 선택하든 적절한 관리와 청소가 더 중요합니다. 나무든 플라스틱이든 제대로 세척하고 보관하지 않으면 박테리아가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도마는 과감히 교체를 고려해야 합니다. 도마가 마모되고 깊은 긁힘이나 균열이 생기면 청소가 매우 어려워지며 이러한 틈새에 음식물과 물, 박테리아가 쉽게 스며들 수 있습니다. 이는 가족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위험 요소가 됩니다. 따라서 도마가 너무 오래되었다면 새로운 도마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마를 세척할 때는 뜨거운 물과 순한 세제를 사용하고 이후에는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드는 곳에서 완전히 건조시키는 것이 위생적으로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나무 도마의 경우 세척제가 긁힌 틈에 스며들 수 있으므로 잔여 세제를 완벽히 제거해야 합니다. 고기나 생선을 손질할 때 사용한 도마는 교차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 후 철저히 세척해야 합니다. 나무 도마 외에도 일회용 나무젓가락 역시 주목해야 할 물건입니다. 음식 배달이나 테이크아웃을 주문할 때 식당에서는 흔히 나무젓가락을 함께 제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나무젓가락을 무심코 쌓아두지만 실제로 가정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집에 금속 젓가락이나 플라스틱 젓가락이 충분하다면 나무젓가락은 대부분 쌓여 있다가 사용되지 않거나 적절히 처리되지 못한 채 폐기됩니다. 나무젓가락은 음식물에 오염되기 쉬우며 위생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 재활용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일부 기업에서는 나무젓가락을 재활용해 가구나 다른 제품을 만드는 시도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나무젓가락은 일반 쓰레기로 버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낭비를 줄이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부터 나무젓가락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음식을 주문할 때 젓가락이 필요하지 않다고 미리 요청하면 불필요한 쓰레기를 줄이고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주의해야 할 또 다른 물건은 바로 화장품입니다. 특히 여성들은 다양한 화장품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중 상당수는 사용하지 않거나 이미 유효기간이 지난 경우도 있습니다. 많은 립스틱, 파우더, 크림 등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사용하는 제품은 극히 일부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화장품을 보관하는 것은 공간을 낭비할 뿐만 아니라 유효기간이 지난 제품을 사용할 경우 피부에 해를 끼칠 위험도 있습니다. 매주 하루를 정해 자신의 화장품을 모두 점검해보세요. 유효기간이 지났거나 사용하지 않는 제품은 과감히 정리하고 자주 사용하는 필수 제품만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계절별로 사용하는 제품을 제외하고는 최소한으로 정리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또한 화장품을 구매할 때는 포장재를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화장품 포장의 약 60%만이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친환경 포장재를 사용하는 제품을 선택함으로써 불필요한 쓰레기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래된 도마, 일회용 나무젓가락, 그리고 유효기간이 지난 화장품과 같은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단지 집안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삶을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 정기적으로 집안을 점검하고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항상 깔끔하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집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도 정리되고 더 나아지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더 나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